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밥도 잘 먹고 잘 놀기도 했나요? 다행이네요. 그렇다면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지난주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계셨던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누어 보았어요. 사람들이 십자가에 계셨던 예수님을 비웃고 놀려댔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나를 비웃고 놀리던 이 사람들을 용서해 달라고요. 오늘은 이어지는 그 다음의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계셨지요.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나의 영혼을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십자가에 계셨던 예수님은 엄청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셨어요. 여기에 모여있던 많은 사람들 중에 내 편은 아무도 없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다 미워했고 예수님은 마음이 너무 속상했어요. 예수님은 그렇게 힘든 순간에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그리고는 예수님의 슬픈 마음, 외로운 마음, 힘든 마음을 아시고 함께 슬퍼하셨어요. 그리고 이리 오렴 하고 예수님을 따뜻하게 꼭 안아주셨답니다. 여러분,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지요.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처럼 힘들고 외롭고 마음이 슬픈 친구들과 함께 하세요. 그 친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친구들을 따뜻하게 꼭 하고 안아주신답니다.
우리 한 주간은 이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처럼 외롭고 슬프고 힘든 친구들을 따뜻하게 꼭 안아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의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은 외롭고 힘들고 슬픈 친구들의 기도를 들으시지요. 하나님이 그 친구들의 기도를 듣고 따뜻하게 꼭 안아주는 것처럼 우리도 친구들을 따뜻하게 꼭 안아줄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